보스코 가구 펫츠하우스. 반려동물 인구 천만 시대. 전 국민의 다섯 명 중 한 명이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이른바 펫팸족 시대인데요. 반려동물을 한 가족처럼 여기며 함께하는 기업, 보스코 가구의 펫츠하우스 브랜드를 소개합니다. 펫츠하우스는 이천십삼 년부터 반려가구 개발에 전력해왔는데요. 산학연 협력 등을 통해 다양한 디자인의 반려가구를 개발해 국내 굴지의 반려가구 생산회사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주력 상품으로 고양이를 위한 놀이터인 캣타워와 스크래처 및 사막화 현상을 덜어주는 서랍장형 화장실을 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애견을 위한 멍이하우스, 침대와 원목 식기 등 다양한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자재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내추럴한 색감이 탁월하고 내구성이 우수한 고급 원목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특 A급 피누스 목재로 이원 등급 이상의 자재만을 사용해 민감한 냥이에게도 자연과 같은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가구업계 삼십 년 이상 경력의 장인들이 참여해 보기 싫은 나사구멍까지 나무못으로 깔끔하게 처리하는 등 작은 부분까지도 장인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마무리도 꼼꼼하게 처리해 선반 가장자리와 모서리 부분들은 반려동물의 안전을 고려해 부드럽게 샌딩 처리를 했습니다. 부속자재 하나하나까지 꼼꼼하게 선택해 열고 닫을 때 소음도 적게 제작합니다. 고객과 동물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고 있는데요. 가장 주력 상품인 캣타워의 경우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것을 좋아하는 고양이의 성향에 맞춰 약 백팔십 센티미터 높이의 최상단 위치부터 계단형 선반, 스크래처와 슬로프 보드, 서랍장형 화장실까지 추가로 설치 가능해 한 공간 안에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또한 조용하고 어두운 내부에서 일을 볼 수 있어 고양이도 만족스러워할 듯하네요. 사랑스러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여러분의 라이프에 멋스러움을 더할 펫츠하우스의 상품과 만나보시죠.